가르치면 뭐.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응.
어, 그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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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가자고요.
너무 구체적으로 가나?
이거 틀어요 그냥.
또 어제 삼 등해서 열받는데.
배경, 배경을
그래도
어,
얘기해.
누가 봐도 좋은 작품이고 하면 밑에까지 점점 좋아지면 좋겠는데
낙, 낙수 효과야?
낙수의 개념으로 갈 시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시대가 이제 낙수의 시대가 아니지.
요즘에는 굉장히 네트워크.
다양성의 시.
에이, 요새 보니까 엄청 체험의 건축을 했구만.
거기에 의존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끼리도 사실 이렇게 다른 건축물을 보고 얘기하고 시간이 없어.
우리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laughs> 시간.
그거는 우리 역할이 저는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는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는 거를 해결하는 건 돈으로 해결하면 되지.
아, 그냥 교수님보다 바쁘다. 교수님보다 바쁘다. 그게 핵심이다.
나는 나는 내 자식 좀 보기 바쁘다.
돈이 없는 거잖아. 돈을 버느라고 시간이 없는 거잖아요.
아니 왜냐하면 저희가.